오늘은 오월 팔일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십삼 절부터 읽어볼게요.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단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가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어, 전령이 급하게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압살롬이 배신했습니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이 얘기를 듣자마자 다윗은 깜짝 놀라면서 급히 결단합니다. 얘들아, 도망가자. 그리고 모든 신하들이 급히 피난길에 들어서는 장면을 보게 돼요. 어, 다윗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급하게 신속하게 결단을 피난길로 오르기 위해 결단한 것이 놀랍습니다. 싸워볼 생각하지 않고요. 바로 사태 파악을 빨리 합니다. 그리고 빨리 도망갈 길을 찾아 햄, 어, 피난길로 돌아가는 걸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다윗처럼 위기를 만나요. 다윗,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다윗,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정말 사랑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윗도 이와 같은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때 무엇 합니까? 예, 신속하게 판단하고 도망가죠. 왜 도망갔을까요? 아직 도망갈 길이 있었기 때문에 도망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윗이 위기를 만났구나 여기만 집중하시면 안 돼요. 성도는요, 내 삶 속에 이렇게 어렵구나 라고 어려움만 보면 안 돼요. 뭘 봐야 되냐면 다윗이 그 위기를 만났으나 피할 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피할 길을 따라 도망을 갑니다. 피할 길을 주신 게 누구냐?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전령을 통하여 다윗에게 이 소식이 전달되지 않았으면요, 다윗은 왕궁에 있다가 압살롬에게 그냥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전령을 통하여 알게 하셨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압살롬이 왕궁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 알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도망갈 기회가 생긴 것이죠. 이걸 봐야 돼요. 성도는 다윗처럼 위기를 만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도는 항상 피할 길이 있어요. 왜? 하나님이 피할 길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현실 속에 어려움이 있어도요, 반드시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어 주실 줄로 믿고 항상 하나님 바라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육 절입니다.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어, 다윗 왕이 피난길을 가는데 왕궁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후궁 열 명을 둡니다. 왜? 후궁이 다윗의, 다윗의 권세와 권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혹시 압살롬이 오더라도 이 후궁들이 왕궁을 지키고 있으면 이 왕궁은 건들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겠죠. 여러 가지로. 왕궁을 지키게 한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예언한 사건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압살롬이 이 후궁 열 명을 대낮에 겁탈합니다. 아버지의 아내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아내들을 겁탈하는 장면들을 보게 돼요. 다윗이 죄를 졌죠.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취한 죄를 졌죠. 그 죄의 결과가 다윗에게 끝나지 않아요. 결국 그 죄의 결과가 누구에게까지 가느냐? 후궁들에게까지도 미쳐서 이 후궁들이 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죄의 결과는 끔찍해요. 여러분들이 죄를 지으면 여러분 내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죄의 결과물들은 항상 우리를 따라오게 돼 있다. 죄는 늘 흔적을 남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죄가 후궁들에게까지 미치는 걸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죄를 지으면 이 죄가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항상 죄를 멀리하고 혹시 실수로 죄를 지었으면 빨리 되돌아서 회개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십팔 절입니다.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다윗이 피난길에 오르는데요. 다윗 혼자 도망간 게 아니에요. 다윗과 함께 목숨을 건, 다윗과 함께 목숨을 걸고 다윗을 보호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쫓아다니기 시작하는데 그의 모든 신하, 다윗의 모든 신하, 다윗을 따랐던 신하들이 한 명도 낙오됨이 없이 전부 다 다윗을 따랐더라. 다윗의 인품이 드러나요. 어떻게 신하가 한두 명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그 모든 신하가 다윗을 따랐다. 그리고 또 하나, 이방 사람들 따라요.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가드에서 온 사람 육백 명가량이 다윗을 따라요. 하나님은요, 여기서 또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윗 혼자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 곁에는 그 위기 상황에서도요, 다윗에게 충성하는 사람들을 붙여주시더라. 그래서 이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다시 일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다시 다윗이 왕권을 회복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될 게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람들, 성도들에게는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기 위하, 위하여 사용될 만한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곁에 두시게 하신다.
그래서 성도는 항상 혼자가 아니에요. 옆에 하나님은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기상에서 건져낼 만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보내주실 것이고 붙여주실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여 언제나 기도하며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십구 절부터 볼게요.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다, 나그네, 나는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들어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그 중에 잇대라고 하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다윗이 말해요. 너는 내 신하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 너는 원래 압살롬을 섬겼잖아. 그러니까 돌아가. 너는 용서해 줄 거야. 다윗은요, 도망가는 그 위기 상황에서도요, 자기의 신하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있었어요. 나 혼자 죽으면 되지 너까지 뭐 고생하며 죽을 생각을 하냐. 나는 정처 없이 떠돌게 될 수밖에 없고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압살롬에게로 돌아가라. 이렇게 잇대에게 얘기하는 장면을 보게 돼요. 다윗은 그 위기 상황에서도요, 연약한 자들에게 은혜 베풀기를 쉬지 않아요. 계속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잇대에게도 도망갈 기회, 돌아갈 기회들을 주면서 은혜를 계속 베풀고 있는 거예요. 성도는 이래야 되지 않을까요? 성도는 은혜만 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또한 베푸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자가 되어서, 다윗 같은 사람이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그 은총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디 곳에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잇대가요, 다윗의 말을 듣고 아닙니다. 다윗, 당신이 어딜 가든지 간에 나는 함께 할 것이고요. 당신이 사나 죽으나 나도 목숨을 함께 할 것입니다. 라고 충성스럽게 그 곁을 지키는 걸 보게 돼요. 이때는 다윗의 핏줄이 아닙니다. 다윗의 핏줄은 압살롬이죠. 압살롬이 가족이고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 아들은, 그 핏줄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아무 상관없는 잇대는 충성스럽게 다윗 곁을 지키며 다윗과 생사고락을 함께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누가 더 가족 같아요? 압살롬이요? 아니요. 잇대가 더 가족 같죠. 여러분, 핏줄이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다 가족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뉴스를 같은 거 보면 뭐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를 죽이고 또 어머니가 자식을 학대하여 죽이고, 이거는 핏줄이 아니에요. 가족이 아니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는 진짜 가족 핏줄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가족도 중요하지 않겠어요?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 서로 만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예배하고 서로 기도하는 우리가 영적 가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로 서로 어려울 때 서로 힘이 되어주는 그런 진정한 영적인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해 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위기를 만나도 하나님은 다윗에게 피할 길을 주시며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위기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